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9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교회에 왜 꼭 모여야 될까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재림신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재림신앙은 단순히 마지막 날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재림을 준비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재림신앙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나누었는데, 그 첫째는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는 것이었고, 둘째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런 기본적인 준비가 된 성도가 무엇을 목적으로 삼아야 할지, 그리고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또 어떻게 교회 생활을 해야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균형 잡힌 재림 신앙의 목적과 또 조화로운 교회 공동체 생활의 비결을 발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재림 신앙의 목적에 대해서 살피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 가지 대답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분은 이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저는 신앙생활 합니다. 이렇게 이제 대답해 주실 것 같고, 또 어떤 분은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 합니다. 라고 대답해 주실 것도 같습니다. 다 맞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 이게 또 완전한 것 같지는 않고요. 좀 더 성경에 근접한 답을 좀 저희가 오늘 찾아보려고 하는데, 말씀은 무엇이라고 가르치고 있을까요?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9절 말씀인데요. 한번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아멘. 자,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도들을 세우신 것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죄 가운데 살다가 심판에 이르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사도들을 세우셨을까요? 말씀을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사도들을 세우셨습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재림신앙의 첫 번째 목적은 구원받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재림신앙의 또 다른 목적도 살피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 말씀인데요. 뒤에 나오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것은 우리가 깨어 있든지 자든지 그분과 함께 살게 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깨어 있든지 자든지라고 하는 표현은 영적으로 분별력이 있느냐 없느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숨이 붙어 있든지 아니면 죽어서든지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어떤 형편에 있던 성도들이든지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서 살게 하려고 그분께서 대신 죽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뤄볼 때 재림신앙의 두 번째 목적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이 재림신앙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어서 결국 마지막 날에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이루는 것이 재림신앙의 목적입니다. 오늘 함께한 분들은 바로 이것을 자기 신앙의 목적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잠깐 묻겠는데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에 이르셨습니까?
아멘.
자, 그러면 마지막 날에 예수님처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자, 여러분 이 질문에 모두 아멘이라고 답하셨다면 여러분은 지금 재림신앙으로 신앙생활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남아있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구원을 받고 마지막 날 얻을 영원한 생명을 고대하며 살아가지만 바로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재림신앙의 목적에는요, 이미 구원받은 과거와 영원한 생명을 얻을 미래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어떻게 살아야 할까는 담겨있지 않죠. 그래서 그런지 이 재림신앙의 목적만 아는 분들 중에는 구원받은 후에도 마음에 내키는 대로 사는 분도 계시고 때로 세상 사람들이 옳다 하는 대로 따라 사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를 예견이라도 한 듯 바울 사도는 재림신앙의 목적을 제시한 후에 이어지는 말씀에 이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그 성도들이 해야 할 교회 생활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바울 사도는 이 교회 생활에 대해서 제시하면서 이 교회 생활을 우리가 왜 해야 할까를 알려줍니다. 자, 여러분은 왜 교회 생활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1920년대를 돌아보면 우리나라와 일본에서는 이 무교회주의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다라고 하는 이 교회주의에 저항해서 참 그리스도교는 교회 없이도 가능하고 그리스도교의 궁극적 소망인 구원도 또한 교리 없이 가능하다라고 이들은 주장했습니다. 물론 이런 주장들이 다 받아들여지지는 않았지만 지금도 이런 주장을 하는 분들은 이 교회 생활 무용론을 주장하는 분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생활이 구원과 상관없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실제로 교회 공동체에서 상처받은 분들이 이런 무교회주의에 마음을 많이 뺏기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요즘 그 코로나19 때문에 이 대면 예배를 드리기 어려워지자 영상 예배를 많이 드렸잖아요. 근데 영상 예배 자꾸 드리니까요, 이 모이지 않고도 우리가 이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온라인 시대를 맞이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런 무교회주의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은 왜 교회 공동체 생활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각 성도님들이 자신의 경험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답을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잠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왜 꼭 교회 공동체 생활을 해야 할까? 자, 여러분 생각해 보셨죠? 여러분 나름대로 답을 가지고 계실 텐데 그 답이 맞는지 우리 바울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1절 말씀입니다. 뒤에 나오죠? 그러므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자, 여러분, 바울 사도가 말하는 교회 생활을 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피차 권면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권면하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이 권면하다라는 이 원어의 의미는 자기 곁으로 누군가를 부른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에는 이 의미뿐만이 아니라 위로한다라는 의미도 들어있고 또 격려한다라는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권면하다라는 이런 말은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자기 곁으로 다른 성도를 오게 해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것이고, 또 그렇게 했을 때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것이 피차 권면하고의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이 생각한 교회 공동체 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하고 지금 비슷한가요? 계속해서 왜 교회 공동체 생활을 해야 하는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울 사도가 말하는 교회 생활을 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서로 덕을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덕스럽다라는 말 우리도 이제 자주 쓰는데요. 보기에 어질고 또 너그러운 데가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는 사용을 합니다. 지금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볼까요? 다들 덕스러우신가요? 다들 덕스러우시죠? 덕스러운 분들끼리 우리가 이제 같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이 덕을 세운다는 원어의 의미는 건축하다, 다시 짓는다, 복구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새롭게 지어지는 것이고, 만약에 지어졌다 무너졌으면 다시 또 짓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지어지는 것을 말할까요? 이 보통 이 세상에서 말하는 그 덕의 사전적 의미는 윤리 도덕적인 어떤 이상이나 법칙을 쫓아서 또는 의지나 선을 실현할 수 있는 인격적 능력을 말합니다. 즉 윤리적 도덕적 이상을 실현하기 위한 사려 깊고 인간적인 어떤 성품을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에서 덕을 쌓는다는 것은 단순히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가르치는 어떤 윤리도덕적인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인격적 능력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그런 성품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도가 덕을 세운다는 것은 말씀을 따라 사는 능력을 갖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성도가 바로 이렇게 성숙해가는 것이 바로 덕을 세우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부분에서 한 가지 우리가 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권면, 위로, 격려야 서로에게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 왜 덕을 세우는 것도 서로 해주라고 했을까요? 각자 알아서 예수를 닮아가도 될 것 같은데 왜 닮아가도록 서로 도우라고 했을까요? 모르긴 해도 이게 먼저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성도의 어떤 도움을 받는 것이 혼자 노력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아닐까 이렇게 한번 추측해 봅니다. 제가 잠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교회는요, 수학을 잘하는 소윤이와 영어를 잘하는 다솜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소윤이는 영어가 어렵고 다솜이는 수학이 어렵게만 느껴집니다. 이 두 사람이 가장 빨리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각자 도생하는 것일까요? 도움받지 않고 스스로 다른 과목을 열심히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수학 잘하는 소윤이는 영어 잘하는 다솜이의 수학 성적이 오르도록 도와주고 영어 잘하는 다솜이는 수학 잘하는 소윤이의 영어 성적이 오르도록 돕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무엇이 빨리 성적을 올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서로 돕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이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 닮아가는 것도 서로 돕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서로 상호간에 도우라고 한 것입니다. 제가 지금 방금 예를 든 것은 사실 그 지적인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서로 돕는 것이 효율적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지만 성경에는요, 인격적 성장을 위해서는 사람끼리의 교제가 꼭 필요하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잠언 27장 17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은요, 철을 날카롭게 하기 위해서는 이 철이 필요하듯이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교제를 통해서 서로의 인격적 자질이 향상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자라기 위해서는 고립되어 홀로 있는 것보다 좋은 사람과의 폭넓고 심도 있는 교제를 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죠. 사실 이거는 이제 좋은 사람과 함께해야 성장한다는 말씀이었고요. 사실 그 반대도 적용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동체 안에 나와 좀 안 맞는 그런 성도가 있다면 피하고 외면만 할 것이 아니라 나의 이 모난 성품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생각을 해서 자신을 성찰하는 기회로 삼는 것도 이 말씀에 대한 좋은 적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이유로 성도는 교회 공동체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교회 공동체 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는 권면, 그러니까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이고 또 예수님의 성품으로 자라나도록 서로 돕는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원칙을 우리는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일단 여러분, 성경의 가르침과 다르게 교회 생활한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 목적을 조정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가운데요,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을 위해서 교회 생활하지 않았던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 목적을 좀 이렇게 바꾸어 주십시오. 때로 교회 일 한다고 하면서 다른 이에게 상처 주는 그런 분들 계십니다. 그러니까 성과를 중요하는 업적 지향적인 분들 가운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신데, 그 앞에서 일을 감당하는 분들일수록 성도 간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도록 배려하고 또 격려가 되도록 섬겨 주십시오. 또 여러분, 위로와 격려가 있기를 바란다면 관계 형성을 위해서도 좀 노력해 주십시오.
이 앞서 권면하다의 원어적 의미는 자기 곁으로 누군가를 부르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위로와 격려가 있기를 바라시면요, 여러분 힘들 때 곁에 달려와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드셔야 합니다. 목사님과 그런 관계를 만드셔도 좋고, 장로님, 권사님과 그런 관계를 만드셔도 좋습니다. 그런 분들이 연배가 있어서 좀 부담스러우시면 동년배 사람들 가운데 만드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내가 힘들 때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그런 사람이 없다면 만들려고 여러분 노력해 주십시오. 이것은 여러분 스스로 점검하고 노력해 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또 격려, 위로 이런 게 필요 없는 그런 분들은 주변에 어떤 사람이 그런 필요를 보이게 된다면 바로 달려가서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높여 주십시오. 바로 이것이 교회 생활이 필요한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는 교제를 이제 많이 하는데 그 목적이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인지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는 수많은 모임과 또 나눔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특정 성도에게 상처가 되지는 않는지, 너무 과해서 짐이 되지는 않는지 확인하고, 만일 그런 부분이 있다면 조정해야 합니다. 어떤 교제의 만남이든지 상호 간의 위로와 또 격려가 되도록 운영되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덕을 세우는 것에서도 좀 생각해 본다면 성도님들 가운데 자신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이 교회 생활을 하지 않았던 분들이 계시다면 목적을 좀 조정해 주십시오. 교회를 돌아보면요, 교회 안에는 다른 이유로 교회 생활하는 분들이 간혹 계신 것 같습니다. 한 성도님이 이런 일이 있었어요. 같은 아파트 단지에 새로 이제 이사 온 분이 있는 거예요. 근데 교회를 좀 찾으시는 것 같아서 자신이 다니고 있는 교회를 소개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그 성도님은 담임 목사님은 어떤 분인지, 교회는 어떤 교단인지, 양육 프로그램은 어떤 것이 있는지 자세히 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교회에 성가대가 있는지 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아직 교회 규모가 작아서 성가대가 없습니다 라고 답을 하니, 다른 것은 다 마음에 드는데 저는 꼭 성가대 활동을 하고 싶어요. 이 교회는 성가대가 없어서 안 되겠네요. 다른 교회를 찾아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랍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분은 그랬던 것 같아요. 교회를 선택함에 있어서 자신의 그 찬양 달란트를 사용할 수 있는 교회를 찾는 것이 정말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신앙이 자라나는 것보다도 이것이 더 중요했던 것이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 자신의 발언권과 또 재능을 인정해 주니까 교회 공동체에 소속되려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교회 공동체에서 어떤 세상에서 누리지 못하는 어떤 자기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혹시 이런 분 계시다면 그런 분들은 교회 생활의 목적을 좀 수정해 주십시오. 이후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능력을 배양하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교회 생활을 해 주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덕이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도 성도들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운영되지 않았다면 이렇게 좀 조정해 주셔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운영되는 양육의 목표가 성도들의 성품의 변화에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수많은 양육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 지식 전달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양육을 하면 할수록 지식만 쌓여가고 삶의 변화와 성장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양육해서는 교회의 덕이 생겨날 수 없습니다. 물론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제자훈련과 같은 프로그램이 도입되었지만 그것도 충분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는가라기보다는요, 무엇을 위해서 하는가에 있다고 봅니다. 교회 공동체는 양육의 목표를 반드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나가는 것에 맞추어야 합니다. 그래야 양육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덕을 갖춘 성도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교회 공동체 안에 위로와 격려가 있기를 바라셨습니다. 혹 다른 이의 고통을 외면한 그런 분 계시다면 이 시간 돌이켜 주시고 우리가 위로하는 공동체 또 격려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자신의 덕을 세워가기 위해서 성품과 신앙을 개발하기 위해서 교회 생활하지 않았던 분들은 이 시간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교회 생활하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 아울러 위로가 있는 교제 그리고 성화가 있는 양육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